인생아 고마웠다. 내 곁에 있어 주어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오늘부터 내일까지 드디어 가수 황영웅님 대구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자, 지금 현재 거의 티켓은 매진에 가깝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삼십일 일 오늘 오후입니다. 에스알석 한 석 남았습니다. 알석 스무 석입니다. 그리고 일월 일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알석 매진입니다. 알석 삼십구 석입니다. S석 칠십육 석입니다. 뭐 이거는 매진과 거의 똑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장에서 티켓이 이 정도는 충분히 판매가 되기 때문에 오늘 대구 콘서트 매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콘서트를 위해서 또 한 유명 가수가 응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어떤 가수일까요?
안녕하세요. 영웅님과 영웅님을 지키고 계시는 파라다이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또 오늘 마지막 날인데 어, 대구에서 콘서트가 성황리에 잘 치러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과 어, 정말 팬분들과 어, 귀한 시간 나눴으면 좋겠고요. 또 팬분들도 앞으로 더욱더 어, 영웅님을 더욱더 사랑해 주시는 어, 그런 귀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어, 영웅님 더욱더 비상하시고요. 어, 팬분들 영웅님 더욱더 사랑해 주시고요. 예, 저 디케이소울도 앞으로 어, 좋은 음악들 많이 발표할 테니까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 영찬이 형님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디케이소울 김동규님 응원 영상입니다. 자, 우리 디케이소울 김동규님 현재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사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디케이소울 김동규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를 안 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가수 디케이소울 김동규가 바라보는 우리 황영웅님의 멋진 음색은 어떨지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구 소식도 제가 들어온 대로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뭐 올해는 황영웅 씨가 이걸 획을 그어버렸어요.
아, 목소리가 진짜 좋으시더라고요. 들었는데, 네, 정말 그 중후한 목소리와 또 그 담백한 그 호소력 있는 목소리가 어, 저도 들어봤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네네네네네. 음, 음, 네, 네,
특히 그 꽃구경이라는 곡이 와, 저한테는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정말.
음, 음.
어, 제가 꽃구경 살짝 연습한 거 들려드릴까요?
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아이고, 안녕하세요. 가수 디케이소울님 아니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권영찬 형님, 반갑습니다.
아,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네. 아, 전 요즘에 계속 공연 활동을 하면서 또 씨씨엠 앨범을 또, 어, 발표해가지고 일 년 동안 쭉 이렇게, 어, 씨씨엠을 많이 가창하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아니, 뭐 케이비에스랑 여러 방송도 많이 나오다가 또 하나님한테 푹 빠지신 거예요?
네. 제가 원래 빠지는 대로 가는 스타일 아니겠습니까?
<laughs> 하긴 내가 할 말 없네.
<laughs>
내가 전도를 했으니. <laughs> 네, 혹시 연말 콘서트 계획은 없어요?
네, 맞습니다. 아마 십이월, 어, 이십오일쯤에 잡힐 것 같아요. 아마 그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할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대박 나길 바라고요.
네네.
제가 그 황영웅 씨 응원하는 건 알고 있죠?
아, 정말 서운하더라고요. 너무, 황영웅 씨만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셔서.
아니, 내가 디케이소울 김동규 씨도 응원해요. 예.
<laughs> 네.
저 다름은 아니고 뭐 사람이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겪기 마련인데, 근데 황영웅 씨 노래를 들어보면은 사실은 뭐 요번에 앨범이 이 첫 앨범이고 미니 앨범인데 오십만 장, 정확히 오십팔만 삼천 장이 한타 차트에 초동 판매로 기록이 됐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야, 이거 뭐 대단한 기록 아닙니까, 이거?
아, 정말, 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음.
네, 이렇게, 아, 대단한 기록이 아니고, 너무 부럽습니다.
네. 이거 사실은 뭐 요즘에 일반 가수나 트로트 가수로는 정말 전무후무하게 지금까지 뭐 임영웅 씨, 영탁 씨, 김호중 씨, 이찬원 씨밖에 오십만 장을 못 넘었는데 뭐 올해는 황영웅 씨가 이걸 획을 그어버렸어요.
<laughs> 네. 네. 네네. 아, 목소리가 진짜 좋으시더라고요. 들었는데, 네, 정말 그 중후한 목소리와 또 그 담백한 그 호소력 있는 목소리가 어, 저도 들어봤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네네네네네. 음. 음. 네. 네.
특히 그 꽃구경이라는 곡이, 와, 저한테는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정말.
음. 음.
그 특히 어머님을 또 이렇게 그리면서 가사도 또 보면 어머님을 그리면서 이렇게 노래하시는 모습이 아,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음. 네.
그래서 오십만 장이 아니라 뭐 백만 장도 충분하실 거라 믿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오는 십이월 달에 또 사회 콘서트 공연을 하는데 뭐 사실은 그 전에 앞서서 육 회 전국 정모도 이게 전체 매진이 됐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 뭐, 뭐, 우리 중간에 우리 디케이소울 김동규도 알겠지만서도 또 황영웅 씨가 중간에 힘든 일도 있었는데 사실은 누구나 힘든 일이나 억울한 일을 겪잖아요.
네.
그래서 특히 팬들이 힘들었는데 팬들에게 먼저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좀 보내주세요.
네네.
아, 팬분들한테, 네.
네.
일단 황영웅 씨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 변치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네네.
황영웅 씨의 노래처럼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어, 황영웅을 만나고 싶다고 늘 응원해 주시고, 또 정말 황, <laughs> 황영웅 씨 노래의 가사처럼 낮잠 자고 있는 순간에도 꿈에 나와서 황영웅 씨를 아주 예쁘게 늘 감싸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팬분들. 그리고 늘 건강하시고요.
네.
네, 어, 우리 권영찬 형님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디케소울 김동규도 사실은 또 유튜브 하잖아요.
네네. 아, 그럼요.
네.
네.
음, 오늘 제가 또 이 영상 또 띄워드리고 황영웅 씨 팬들, 파라다이스 팬들, 또 황영웅 씨를 좋아하는 팬들에게 제가 좀 구독, 좋아요 요청해드릴까 괜찮겠죠?
네. 아우, 너무 감사하죠. 제가 황영웅 씨 노래 커버해서 올려야겠네요.
네네네.
음, 네.
꼭 꽃구경이나 우리 본인이 원하는 곡 있으면 좀 커버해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꽃구경 살짝 연습한 거 들려드릴까요?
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낮잠 자는 내 꿈에 나와 예쁜 옷 갖춰 입고서. 어때요? 조금 연습해봤거든요. <laughs> 네.
와, 아니 내가 황영웅 씨도 너무 정말 감동적인데 우리 또 디케소울 김동규가 딱 부르니까 또 하나님의 음성으로 또 저한테 들리네.
네. 네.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laughs> 아, 네.
자, 그리고 이 살다 보면 누구나 억울한 일이 있잖아요.
네.
사실은 우리 영탁 씨도 그 모 유튜버가 괴롭혀서 억울한 일을 겪었는데 또 그 유튜버가 또 황영웅 씨도 괴롭혔는데 또 영탁 씨는 또 우리 디케소울 김동규 일 년 직속 후배이기도 하잖아요.
네네. 네. 네네.
우리 황영웅 씨에게 우리 좀 어떤 가수가 됐으면 좋겠는지 한마디 좀 응원 좀 해주세요.
황영웅 씨가 지금 저보다 한참 동생이긴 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감히 응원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영탁 씨도 제가 고향 후배라서 어, 늘 변함없이 어떻게 어려운 상황들이 오더라도 웃으면서 끝까지 노래하던 친구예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정말 그렇게 가장 좋은 자리에서 또 자신의 꿈을 펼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음. 네네네.
황영웅 씨도 지금은 좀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앞에 있을지라도 어, 정말 꿋꿋하게 어, 음악 앞에서 진실하면서 또 본인들을 사랑하는 팬분들을 생각하면서 더 좋은 음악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듭니다.
네네네. 음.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디케소울 김동규는 이외수 선생님께서 사실은 백 년에 한 번 나올 법한 가수다라고 또 칭찬을 해줬잖아요.
네.
어, 너무 감사하게도.
근데 또 이렇게 그 하나님의 사랑에 빠진 이유 한마디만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제가 백 년에 한 번 나올 가수가 또 해야 될 게 또 복음성가를 또 열심히 불러야 된다라는 그런 사명, 사명감이 생겼어요.
음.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그냥 실질적으로 노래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게 뭔가 생각하다 보니까 어, 이번 앨범, 그 받아주소서라는 앨범이 딱 맞더라고요.
음. 네네네네.
한번 잠깐 들어보시면 또 여기 가사가 이게 맞아요. 들어보면.
네네네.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노래잖아요.
네.
그러니까 천국의 계단 쌓을 때까지 내 몸 나의 하나님 받아주소서. 이런, 네, 이게 아멘.
이야, 할렐루야.
네. <laughs> 네.
아, 이 천국에 온 느낌입니다.
아, 네. 그만큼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서 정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많은 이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또 이렇게 앨범도 내게 됐고요.
네. 음. 네.
또 정말 행복한 나날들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건강하시고 마지막으로 또 우리 콘서트 준비하는 황영웅 씨에게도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네, 황영웅 씨 혹시나 필드에서 볼 수 있을 때 정말, 어, 제가 가서 인사를 또 공손히 드리겠습니다. 어, 콘서트 잘 하시고요. 또 콘서트 하는 동안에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또 은총이 가득하기를, 어, 늘 기도하고 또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영웅 씨.
네, 디케소울 김동규 씨 오늘도 교회에서 저 찬양 집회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믿음이 가득한 하루 되시고 주 안에서 정말 대중적인 사랑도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디케소울 김동규야 영원하라!
<laughs> 아멘.
네, 감사합니다.
<laughs>